오늘 할 게임은 EUD 타워디펜스 2.0 버전 해볼게요. 이 command center는 건타워 고스트 나옵니다. Supply Depot는 Dragoon, barrack은 히드라가 Plague 뿌리고요. 엔베는 탱크랑 골리앗이 합친 애가 나오는데 데미지가 뭐 쓸만합니다, 초반에는. 그리고 터렛은 아칸, 아카데미는 아비터가 Storm 쓰고요. 벙커는 럴커가 레이스 공격합니다. 팩토리는 발키리가 EMP 공격, starport는 뮤탈이 이상한 행성 공격합니다. 일자 공격. Facility는 사라 캐리건의 핵 공격, 아머리는 캐리어가 리버 Scarab 공격 이렇게 합니다. 아머리는 맥댐이고 핵 공격도 맥댐, 그 다음에 starport는 데미지가 6만, 팩토리는 데미지가 52,000, 럴커는 데미지가 1400인가 그렇고, 아카데미는 그냥 storm인데 존나 꼬랐어요. 뽑지 마세요. 정말 꼬른 타워가 뭐냐면은 아카데미랑 barrack, 서플 이 세 개가 진짜 쓰레기입니다. Barrack은 좀 쓸만해요. Barrack은 피를 뿌리니까 초반에는 약간 쓸만한데 아카데미랑 서플은 정말 꼬랐습니다. 완전 구데기. 블러드 타워, Plague, 데미지 1500. 근데 이 히드라를 잘 보시면은 공격 속도가 완전 구데기예요. 한번 뿌리고 거의 한 5초 뒤에 쏘나? 되게 느립니다, 속도가. 히드라 타워는 이 앞쪽에다가 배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딱 이 자리. 여기서 한번 쏘고 애들이 한번 도를 때 여기서 한번 더 쏘고. 다 잡았네요. 그 다음에 가자. 하이템플러.
<clears throat> 어차피 이쪽 라인까지는 넘어가지 말고 여기서 다 잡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쓸만하죠, 초반에? 데미지 40짜리.
무선 교신기 가동.
아, 히드라는 정말 꼬랐어요. 히드라는 완전 초반용.
마누라 본부.
자, 250원 모였으면은 여기다가 아칸. 이 맵은 자동적으로 이렇게 홀드로 바뀝니다. 유닛을 보시면은 홀드로 안 바뀌네요. 홀드를 눌러놔도 홀드가 되네? 그냥 정지 버튼 할게요.
시스템 작동 중.
저번에 했을 때는 자동으로 홀드가 되던데 신기하네. 이런 길목에다가 타워를 질 수는 있는데 안 지시는 게 낫습니다. 길막 안 돼요. 저글링 잡혔고, 어차피 이 십자가 라인에서 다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쪽에다 배치를 초반에 많이 하시는 게 낫습니다. 이렇게 뭉쳐서 오는 애들은 아칸한테 다 녹아버리죠. 하텐 같은 경우는 이 메카닉한테 녹아버리고.
통신 개시.
플래그가 참 좋기는 한데 공속만 좀 빨랐으면은, 공속만 조금만 더 빨랐으면 정말 좋은 타워인데 공속이 너무 구데기예요. 현재까지는 되게 무난하게 잘 막고 있습니다. 저도 이거를 퍼펙트하게 잡지는 못하고 놓칠 때가 있어요. 급한 급한마다 약간 틀리긴 한데 어쩔 때는 퍼펙트하게 다 잡고 넘어갈 때도 있고, 어쩔 때는 그냥 한 5마리 놓칠 때도 있고 왔다 갔다 합니다. 그냥. 우선은 아칸 4마리. 그 다음에는 돈을 모아서 벙커를 질 거예요. 아카데미는 지시면은 정말 후회합니다. 아, 골리앗타워 좋죠 이거. 여기서 다 녹아버리고.
<clears throat> 접근도 못해요. 두 마리면은.
시스템 작동 중.
질러도 녹을 텐데. 하템이 약간 무섭죠. 안 죽죠 애들이. 잘 잡네. 리버는 쉴드가 4000에 피가 3000 정도 됩니다. 몸빵 존나 세지만은 이 가운데 올 때 죽어요. 그래서 피 한번 뿌려야지. 이렇게 피를 두 번 뿌립니다. 여기다 배치하면은. 이럴 때가 약간 무서워. 하템이랑 리버랑 같이 나올 때. 이 유닛을 이 셔틀에다 태우시면은 50% 가격에 판매가 됩니다. 딱히 팔 게 없어요. 초반에는 뭐 딱히 팔 것도 없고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. 이 정도로 잡아요. 잡았죠? 라이프를 오른쪽에 보시면은 라이프가 총 이게 몇 개냐? 3개, 6개, 9개, 10개 있네요. 10마리 놓치면 게임 패배. 그 다음에 보스 못 잡으면은 게임 패배. 보스는 못 잡으시면은 라이프 상관없이 그냥 바로 game over 됩니다. 살짝 불안할 시기가 왔네요. 이거는 놓치겠는데? 원래는 여기다 줘야 되는데 지금 한 마리가 빠져나오는 바람에 오른쪽에다 줬어요. 이거는 그냥 burrow 해주시면 됩니다. 이거 약간 불안하진 않네. 서로 현재까지는 잘 잡고 있습니다. 이 메딕이 살짝 불안해요. 메딕이.
저글링은 별것도 아닌데 메딕이 이 정도만은 잡았어요. 피가 반피 이상 까였기 때문에 얘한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벙커 하나 더 여기다가 메딕 쳐야죠. 오케이, 잡았고. 자, lurker 컨트롤 해갖고 메딕 칠게요. 오케이, 잡았고. 이제 선택이 있는데 lurker를 하나 더 추가하고 그 다음에 starport를 건설할 거냐, 아니면은 최대한 버티다가 starport를 바로 건설할 거냐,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. 안전빵으로 하실 거면은 lurker를 만드는 게 좋긴 한데 이게 2,000원을 써버리면은 그만큼 테크가 좀 느려지거든요. 아, 이거는 살짝 불안한데? 아, 잡겠다? 잡죠? 한 바퀴 도니까 여기서. 아, 이 보스가 문제야.
시스템 작동 중.
이 보스를 잡을 수 있으면은 굳이 안 줘도 상관은 없는데요. 다 올려버리죠. 럴커는 burrow를 했기 때문에 얼리지 않습니다. 여기서 한번 볼게요. 보고서 못 잡으면은 오른쪽에다 lurker 하나 더 짓고, 이거 놓치면은 바로 게임 패배입니다. 우선 plague 한다 맞았고, 풀릴 텐데 이제 풀릴 텐데요. 풀리죠? 아, 못 잡을 것 같네요. 두 마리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좀 때려주고, 여기서는 한 바퀴 도니까 아마 잡힐 겁니다. 뭐지? 왜 가만히 있지? 이렇게 가만히 있을 거면은 굳이 한 마리를 더 질 필요가 없었는데. 이거는 인스네어 타워입니다. 인스네어 타워. 아까 저렇게 가만히 있었으면은 럴커 한 마리로도 충분히 잡았는데 좀 아깝네요. 여기 두 마리 있으니까 놓치진 않을 겁니다. 잡혔고. <clears throat> 빨리빨리, 가스가 없어. 이 시민이 제일 불안해요. 오케이.
다 구워버리자.
한 마리는 또 여기다가 배치할게요. 이 뮤탈 플리즈마 타워는 여기가 제일 낫습니다.
불태우자.
이 아래쪽에 이게 한 줄로 다 맞기 때문에 완전 사기죠. 한 줄로 다 맞죠. 굳이 배치를 한다면은 여기 한 마리, 그 다음에 여기 한 마리, 이 정도?
확 불질러 버릴까요?
이 정도 한 마리, 그 다음에 여기 한 마리, 이렇게 세 마리 정도 배치를 하시면 됩니다. 얘네 시민들은 얘한테 한 방 맞으면 다 죽어요. 데미지가 6만이라서 한 방에 다 쓸려버리죠. 그래서 여기 럴커가 좀 필요 없어 보이긴 한다. 팩토리 타워. 우선은 타워는 하나씩 건설은 다 해보겠습니다. 우선 여기다가 하나 건설할게요. 이거 드라군 타워. 드라군 타워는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. 공속이 느려서.
데미지도 10밖에 안 되죠. 그 다음에 돈 모아서 뮤탈 타워 한 마리 더. 뮤탈 타워는 여기다가 이거 봐, 위아래로 때리죠. 그 다음에 또 ensnare 타워 하나 더 나왔네요. 이거는 여기다가 진짜 타워 ensnare는 그냥 부분 부분마다 하나씩 건설을 해주시면 됩니다. 뮤탈 하나 더 칠게요. 오케이, 다 잡았고. 그 다음에는 가스 4개 모아서 nuclear 만들게요. 살짝 컨트롤을 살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네, 마지막 보스가 모든 타워를 부시면서 접근하기 때문에 타워는, 고급 타워는 약간 가운데다가 박으시면 돼요. 완성될 때 이제 되면은 가운데다가 살짝 한 이 정도? 저 정도. Nuclear 타워 임팩트 되게 오지죠. 이렇게 가운데다가 타워를 짓는 이유가 뭐냐면은 마지막 보스가 모든 타워를 다 부시면서 오기 때문에 이 가운데다 져놓으면은 타워를 못 부십니다. 근데 이렇게 가까이 지시면은 <clears throat> 최종 보스가 오면서 이게 다 녹아버려요, 타워들이. 우선 nuclear 타워 한 마리 더.
바로 옆에다가 이 빨간색 점 맞으면은 맞을 때 핵이 터집니다. 데미지는 65,000, 뮤탈 데미지는 6만. 이젠 nuclear 타워 4개 건설할게요. 핵이 팡팡 터지고 있죠. 가스는 3. 또 바로 옆에다가 현재 nuclear 3마리. ensnare도 쓸 수 있네요. 좋은데? 와, 핵이 팍팍 터지고 있어요. 이거는 여기다 진짜. 그 다음에 facility 하나 더. 하나씩 다 만들어 보기로 했으니까 아카데미 타워를 어디다 질까요? 여기다 짓자. 스톰 타워입니다. Psionic Storm 데미지 1200. 그 다음에 팩토리 타워도 하나 짓게요. 팩토리 타워는 여기다가 짓겠습니다. 발키리. 발키리는 EMP 공격하는데 데미지가 51,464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가스 15개 모은 다음에 아머리 짓습니다. 이펙트가 완전 화려하죠. 이 스톰 타워를 잘 보시면은 공격을 존나 안해요. 이 공격 속도가 이 plague랑 마찬가지로 느려 터졌어요. 공격 안 하죠? 스톰? 지금 한번 하고 또 공격 안 하다가 대가리만 돌아가고 있는데 공격은 안 합니다. 살짝 위험한 애들 나왔네요. 다크아칸 강자어택.
야, 이걸 못 잡을 것 같아, 다카칸을. 다카칸이 제일 안 좋습니다. 근데 핵을 몇 대를 두들겨 맞고 있는데도 안 죽어요. 아머리는 이게 공격력이 맥댐입니다. 맥댐. 65,539. 다카칸만 조심을 하시면 돼요. 다카칸이 좀 더 안 좋기 때문에 강제어택으로 다카칸부터 잡으시면 됩니다. 이 앞쪽에다가 컨트롤 해갖고 다카칸부터. 이 발키리는 잘 보시면은 EMP 공격합니다. EMP 공격. 근데 사정거리가 존나 짧아요. 사정거리가 존나 짧고 공속은 빠른데 사정거리가 너무 짧다는 거? 보시면은 바로 앞에서는 되게 공격을 잘하는데 사정거리가 좀 에바입니다. 14,000원 소요시 가스 1로 바뀌고요. 하나 더 못 짓나? 가스 13. 하나 더 질 수 있겠다. 네, 마지막 보스네요. 마지막 보스니까 nuclear 하나 더 짓고요. 이거는 여기다 짓자. 불 하나 더 만들 수 있네. 여기다가. 마지막이다 보니까 그냥 돈 다 쓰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잡으면은 GG.